근데 어머니 가격은 왜 아직까지 안 올리신 거예요?
안 올리려고. <laughs>
그냥, 그냥 다른 거 없이 그냥 올리기 싫으신 거예요? <laughs> 어머니가 소주를 좋아하시는데 <laughs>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좋아하죠. 오십여덟 지금.
어, 젊으시네. <laughs> 이야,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야, 야, 쫄깃하겠다.
응, 맛있어.
와, 근데 어머니 원래 수육초 무침 같은 거 하면 밀면 먹을 때도 먹지 않아요?
예.
보통 시원한 거 먹을 때 먹는데, 그쵸?
예. 예.
어, 느낌이 골뱅이 무침 같기도 하고.
예. 똑같아. 비슷해, 맛이.
아, 술안주로는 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머니?
소주 안주.
그니까요. 어머니가 소주를 좋아하시는.
좋아하죠. <laughs>
<laughs> 아, 그러셔서 만드신 거구나. <laughs> 이야, 진짜 맛있겠다. 이야. 이야.
나 라면.
근데 어머니 가격은 왜 아직까지 안 올리신 거예요?
안 올리려고. <laughs>
그냥, 그냥 다른 거 없이 그냥 올리기 싫으신 거예요?
응.
단골 손님들 때문에?
그냥 올리면 맞겠네.
음. <laughs> 아이고.
그래 요번에 그거 받았다 이거.
어떤가요?
착한 가.
<laughs> 예.
<laughs> 입구에 붙어지가 있더라니까.
아이고. 야.
이게 뭐 청주 청주.
소 사골 같은데.
돼지 사고.
아, 돼지 사골. 어머니, 그러면 여기서 어머니 혼자서 계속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십 년.
십 년? 와, 꽤 오래됐다. 어머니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오십여덟. 지금.
어, 젊으시네. <laughs> 다른 식당 가면 다 일은, <laughs> 여든.
막내.
<laughs> 근데 어머니 처음부터 이 비빔면을 사용하신 건 아니죠?
처음에 국수.
국수로 하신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너무 사람이 한꺼번에 다 못 먹잖아.
그쵸. 그래도 이걸로 바꾸니까 반응이 좋았어요?
우리 여기, 여기 인기면인데.
아, 그래요?
예, 인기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부탁드릴게요.
예, 와. 아, 그거 내 거다. 우리 바뀌었다. 이야, 고기 많다. 그치?
어, 고기 많다.
어.
야,
이야. 어때요? 괜찮아요? 야, 일단 기본 찬이, 와, 김치는 뭐 말해서 뭐합니까? 너무 맛있게 보이고요. 이야, 항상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저는 섞어를 시켰고요. 내장이랑 같이 섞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아쉽게도 순대는 우리 일반 순대. 음, 음, 고기랑 내장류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어우, 맛있다. 음.
야, 육천 원짜리 믿어, 아, 믿기지가 않는다. 어떻게 육천 원에 이렇게 먹지? 야. 아, 맛있다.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최고의 소주 안주. 야. 와, 미쳤다. 드셔보세요. 와, 장난 아니야. <laughs> 맛있죠? 어. 와, 수육, 수육초무침 이거 굉장히 맛있네요. 네.
이거 먹어봐.
음. 와, 너무 맛있다 이거. 고기를 싸서. 야. 와. 이건 안 먹어봐도 알겠다. 아, 맛있다. 이게 내용물을 보면 사실상 좀, 어, 비계 부위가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비계 부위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으나, 음, 어, 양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비린맛 하나도 안 나. 어, 이 양념장이 되게 아까부터 특이해 보여요. 어, 어, 좋다. 어, 반 공기만. 예. 어우, 생각으로 이거 너무 좋은데? 와, 가격이 육천 원이야. 와, 가격 대비 보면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 어. 맛은 꼭 골뱅이 무침 먹는 것 같아요. 와, 돼지랑 양념이랑 너무 잘 어울려. 좀 최근에 국밥을 못 먹었거든요. 오늘 국밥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와, 근데 너무 잘 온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거기다 김치를 이렇게 싹 올려서. 야, 아, 여기 진해 중앙시장에 오시면 유명한 국밥집 많잖아요. 음. 일미국밥도 있고, 뭐 지난번에 그 촬영했던 대성집도 있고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돼지국밥은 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이게 뭔가 그 감칠맛이, 아, 그 조미료 말고요. 아무튼 뭔가 그 감칠맛이, 아, 너무 좋아요.
돼지 냄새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음. 그냥 골뱅이 무침 먹는 것 같아. 음. 아, 야. 난 돼지 비린내가 좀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안 나요. 음. 와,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맛있다. 음. 음. 아. 오, 마지막 멘트 안 했는데. <laughs> 늦었지만 해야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게 앉는 좌식 테이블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앉아서 드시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야. 어머니 카드도 받아줘요?
예.
국밥 먹어도?
예.
아, 왜 그러세요?
근데 대부분 카드 안 끌고요.
<laughs> 다 현금 주시죠?
예.
아, 와, 여러분 카드 기기가 여기 있어요. <laughs> 우와,
라지 라지는 웬만하면
우와.
라지까지만 그게 안 돼.
<laughs> 아, 아,
Try 다시. 그러면 X X X L.
아,
그 다음에 엑스엑스엘, 엑스엘.
아, 아,
그 다음에 large.
large,
그 다음 medium. 그 다음에 small.
small.
안 돼. Ouch. Ouch my breast.